자, 일 다시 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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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쌤. 십 번, 십 번 안 해, 안 하셨네요.
십 번 그냥 해주세요.
일 다시 일 번을 해보겠습니다.
오호.
일 다시 일 번은 여러분들 뭐라고 나왔어요? 고래가 의사소통할 시 속력이 가장 느린 곳으로 내려가서 의사소통을 한답니다. 우리 굴절은 왜 해요? 뭐 때문에 하는 거예요? 굴절은 매질에서의 속도 차이 때문에 굴절이 일어나는 거죠.
속도 변화. 네.
빠른 쪽으로 꺾여요? 느린 쪽으로 꺾여요? 느린 쪽으로 꺾인다는 게 스넬 법칙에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네.
그러면 속력이 제일 느린 곳에서 얘기를 하면 여기가 느리고 여기가 속력이 빨라요. 위아래가. 그러면 여기서 얘기했던 소, 소리가 원래는 사방으로 쫙 퍼져나가겠죠.
네.
그런데 여기서 얘기했던 소리가 느린 쪽으로 꺾이니까 어떻게? 이렇게 속력이 느린 구간에서만 쫙 전파되는 효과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사방으로 퍼지는 것보다 훨씬 더 멀리까지 전달되어 있는 효과가 만들어지겠죠? 마치 이 구역에서 뭐가 되듯이 방통신에서 전반사 일어나듯이. 그래서 멀리까지 소리가 전달되는 조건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뭔 얘기인지 이해되셨어요?
예.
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어.
오 번을 보러 갈게요. 오 번이 조금 문제가 귀찮긴 한데요. 오 번은 여기서 샥 쐈는데 몇 도로 쐈대요? 육십 도로 쐈답니다. 요 처음 속도를 브이 제로라고 할게요. 그런데 여기에 요 궤도로 간 게 아니라 여기서 뭐가 있었다고? 자, 요러한 경사면이 있었어요. 여기에 샥 얹어져서 얘가 경사면을 타서 주르륵 내려간답니다. 그런데 요 경사면의 높이가 얼마였고? H였고요. 최고점의 높이는 얼마라고? 이 에이치라고 문제 조건에서 주어졌어요. 자, 우리 바닥에 도달했을 때의 속력이 얼마일까요? 바닥에 도달한 순간의 속력은 얼마일까요? 에?
브이 제로.
브이 제로가 되겠죠. 왜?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의해서.
네.
여기 와서 샥 여기서 충돌이 일어난 게 아니라 이 빗면과 빗면의 각도하고 얘 내려가는 순간의 각도가 같으니까 스무스하게 얹어진 거죠. 그래서 타고 내려온 거예요. 그런데 여기 빗면에 얹어지는 순간에 수평 속도는 얼마예요?
이분의 일.
예, 우리 처음에 수평 속도가 얼마였다고? 이분의 일 브이 제로였으니까 얹어지는 순간의 수평 속도도 얼마였다고? 이분의 일 브이 제로예요. 그럼 뭐만 구하면 요 얹어지는 순간의 수직 속도가 얼마인지만 구하면 뭘 구할 수 있어? 이 빗면의 각도를 구할 수가 있지.
네.
근데 여기서의 수평 성분을 구하라고 하니까 요 각도만 나오면 브이 제로 코사인 세타 해야지 끝나는 거네. 맞아. 그럼 뭐만 구하면 된다?
네.
이 얹어지는 순간의 수직 속도가 얼마인지를 구하자고. 자, 우리 던진 순간의 수직 속도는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 브이 제로 되겠죠?
네.
요 이분의 루트 삼 브이 제로에 해당하는 운동 에너지가 요건 냅두자. 안 바뀔 테니까. 다 뭐로 바뀌었다? 이에이치에 해당하는 뭐? 중력 포텐셜 에너지로 바뀌었다라고 식을 쓰면 뭐라고 쓸 수 있어? 이분의 일 엠 이분의 루트 삼 브이 제로 제곱 엠지 이에이치라고 쓸 수 있겠죠? 여기서의 수직 속도는 얼마가 되는 거야? H만큼에 해당하는 위치 에너지가 여기서의 수직 속도에 해당하는 운동 에너지가 됐겠죠?
네.
그럼 여기서에 해당하는 건 엠지에이치가 이분의 일 엠브이와이 제곱이라고 쓸 수 있어요. 요 두 개 이용하면 뭘 구할 수 있다고? 요 브이와이 값이 뭐 몇 브이 제로인지를 구할 수가 있다고요.
네.
계산해보면 별거 아니니까 브이와이가 얼마가 나온다고? 루트 팔분의 삼 브이 제로가 나와. 그럼 둘이 계산하면 여기 나온다고 브이 제로가. 그럼 여기 얼마 나왔다고? 루트 팔분의 삼이에요. 그럼 요 두 개 벡터 합성한 게 저거니까 각도가 나올 거야. 여기가 세타가 나올 거예요.
네.
그럼 요게 팔분의 삼이고 루트 요건 이분의 일이에요. 그럼 이건 이 대각선은 얼마야? 대각선이 얼마냐 요게?
이십팔 분의
루, 루트 팔분의 오예요. 그러면 코사인 값이 얼마예요? 코사인 값이 어? 코사인 값이 이거분의 이거냐?
네.
그럼 얼마야? 어?
어,
루트 이분의 오.
루트 오분의 이 아니야? 아니 다 했잖아. 요게 팔분의 루트 팔분의 오고 요게 루트 팔분의 삼이고 요게 이분의 일이면 여기가 세타면 코사인 값이 얼마가 나온다고? 루트 오분의 이가 나와요.
오분의 이.
오케이?
네.
그럼 끝났잖아. 우리가 구하는 값은 뭐예요? 브이 제로 코사인 세타니까 뭐라고? 루트 오분의 이 브이 제로가 나온다고. 이해됐어요? 그래서 요 문제는 좀 귀찮은 문제예요.
주어진 조건 가지고 수평은 등속 운동을 하는 거고, 바닥에 도달할 때 뭐야, 속력은 처음 던진 순간의 속력과 같다. 그 다음에 여기 높이가 에이치고 최고점 높이가 이에이치다. 그러면 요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이 빗면에 얹어지는 순간의 수직 속도를 구할 수가 있다고. 그럼 뭐 빗면의 각도를 계산할 수 있으니까 바닥에 도달할 때 수평 속도를 그렇게 구할 수가 있다고. 이해됐어요?
네.
오케이. 오 번은 그렇게 해결. 구 번은 가봅시다. 구 번은 자, 지금 장력이 뭐의 역할을 해줘요? 엠 원의 입장에서 보면 장력이 구심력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네.
장력을 계산을 해보면 지금 순간에 구심력이 얼마라는 거? 어, 일 뉴턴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맞아? 그런데 엠 투는 질량이 얼마짜리예요? 영 점 오 킬로그램짜리잖아요. 맞아?
네.
얘 잡고 있던 손을 놓게 되면 아래쪽으로 작용하는 엠 투의 질량이 더 커졌잖아요. 그죠? 그럼 뭐라고 써요?
네.
엠 투 지 마이너스 T가 전체 엠 원 플러스 엠 투 에이가 되겠죠. 엠 원만 가속 운동하는 게 아니라 엠 투도 엠 원, 엠 투 둘 다 가속 운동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치?
네.
그럼 뭐 오 마이너스 일이 일 점 오 곱하기 A. 그래서 A가 얼마가 나와요? 삼분의 팔이 나오겠죠. 맞아요? 그럼 어떻게 된다고? 내려가는데 엠 원은 어떻게 될까요? 원 운동하고 있었는데 얘는 어느 쪽 방향으로? 원의 중심 방향으로 속도가 빨라질 거잖아. 그치? 그럼 뭐가 반지름이 작아지게 되죠?
네.
그렇다고 원 운동하는 물체의 속력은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잖아. 원의 중심 방향하고 수직한 방향, 힘을 운동 방향과 수직한 방향으로 받게 되면 뭐 방향만 바뀌는 거고 빠르게 바뀌지 않잖아요. 그죠?
네.
그럼 뭐가 반지름이 작아지니까 구심력이 커지겠죠. 구심력이 커지니까 기본적으로 뭐가 될 거예요? 제 장력이 커지면서 가속도가 작아지겠죠. 그러다가 더 작아지게 되면 뭐야, 구심력 자체가 더 커져요. 엠 투의 중력보다. 그럼 어떻게 될 거야? 얘는 <clears throat> 내려갔다가 섰다가 최고점을 지나서 맨 밑에 내려가서 섰다가 다시 또 언제 어떻게 위로 올라오겠죠? 그래서 무슨 운동한다? 단진동 운동을 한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구 다시 이 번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속도, 회전 속도 안 빨라져요.
뭐라고요?
회전 속도 안 빨라져요.
회전 속 선속도요? 네.
그래요?
왜 안 빨라지지?
원 운동하는 속도 말하는 거예요. 원 운동하는 속도.
이렇게 하다가 이러지 않나요?
가속도가 빨라져.
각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아, 아.
V는 어느 정도 R이 일정하니까 V가 일정하니까 얘네가 커지는
선속, 좀 전에 얘기했잖아요. 힘의 방향이 운동하는 방향과 수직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빠르기만 바뀌지 그 원 운동하는 속도 자체는 바꿀 수가 없어요. 각속도가 커지는 거죠. 그죠? 예, 선속도는 일정한 상태에서. 자, 십 번을 보시면요. 십 번은 뭐 하라는 거예요?
토크.
네, 돌림의 평형 쓰시면 되겠죠.
계산.
그죠? 그런데 여기서 뭐가 나왔어요?
네.
움직도룰의 무게가 나왔네요. 그러면 가에서는 움직도룰의 아래쪽에 있는 장력이 얼마인지만 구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움직도룰의 아래쪽에 있는 장력이 얼마가 나와요?
이십칠 곱하기 이분의 오.
이십.
네.
어? 이십칠이 나오지 않아요?
네.
네. 이십칠.
아니요. 네.
아니,
네.
내가 장력을 물어봤어요. 근데 너는 거기다 왜 다섯 칸을 곱한다고 지랄이에요?
아, 그죠.
그거는 돌림힘이잖아요.
아, 네.
그죠? 어, 물어보는 걸 대답하세요. 힘을 물어봤더니 나는 돌림힘을 대답할 거 있다는 얘기하지 말고요.
네.
그래서 가에서는 아래쪽 움직도를 아래쪽에 있는 장력이 이십칠이 되는 거죠.
네.
나에서는 이게 축바퀴로 되어 있는데 작은 거에 십오 뉴턴이 매달려 있으니까 일 대 삼이라고 나왔잖아요.
네.
그 긴 축바퀴에 연결되는 줄에 작용하는 게 얼마야? 오 뉴턴이 될 거 아니야, 그치? 오짜리 두 개가 잡고 있는데 움직도르레가 삼 뉴턴짜리니까 움직도르레 아래쪽에서 작용하는 힘이 얼마라고? 칠 뉴턴이 되는 거죠?
네.
맞아?
네.
그래서 이십칠 대 칠이 되는 거예요. 맞지요?
네.
네, 그러면 십 번도 해결했고요.
오케이.
또 질문 있어요?
십삼 번이요.
십삼 번이요. 십삼 번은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일단 야야야야. 처음 주어진 조건 가지고 알 원이 몇 옴인지가 쉽게 구해져요.
네.
A, B에 연결될 때 전체 십팔 볼트에, 그런데 전류계에 육 암페어가 흘렀죠.
네.
알 원에 걸린 전압이 십팔 볼트잖아, 그지?
네.
십팔 볼트에 육 암페어가 흘렀으니까 알 원이 얼마다? 삼 옴이라는 거 쉽게 구할 수가 있다고요. 맞아요?
네.
네.
자, 이제 A와 C가 연결되어 있는 걸 그려볼게요. 에이씨, 에이씨가 십팔 볼트에 연결되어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에이씨면 알 원과 알 투가 병렬이고요. 알 원과 알 투가 병렬이고요. 이 두 개 합한 놈하고 알 포가 직렬이고요. 그놈하고 뭐하고 알 쓰리가 병렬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몇 암페어가 흘렀다고? 알 원에 몇 암페어가 흘렀다고?
이 암페어.
이 암페어가 흘렀죠. 그럼 여기 몇 볼트 걸린 거예요?
예, 여기 육 볼트 걸렸죠?
네.
여기 몇 볼트 걸려요? 전체 십팔 볼트 들어갔는데 여기가 육 볼트 걸렸잖아요.
십이, 십이 볼트.
여기 십이 볼트죠? 그럼 뭐라 할 수 있어요? 알 원, 투, 원과 투를 합한 놈의 저항이 뭐보다? 알 포, 알 포가 알 원, 투보다 몇 배 크다라는 거? 두 배 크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맞아요.
네.
네.
자, 비씨에 연결되어 있는 걸 그리면 비씨에 연결되어 있는 걸 그리면 어떻게 돼요? B에서 C로 가는 거니까. 자, 여기 알 원이 있고요. 여기 전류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알 투가 있고요. 그 두 개 합한 게 어디로 가서 알 쓰리로 가서 빠져나가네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몇 볼트가 걸렸다고요? 몇 암페어가? 삼 암페어가 흐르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럼 여기 몇 볼트 걸린 거예요? 삼 옴짜리에 삼 암페어 걸렸으니까 구 볼트 걸렸죠? 그럼 여기 몇 볼트예요? 구 볼트죠?
네.
그러면 알 쓰리는 뭐하고 알 원, 투하고 값이 똑같은 거잖아.
아.
그럼 끝났죠? 알 쓰리 땡땡 알 포는 몇 대 몇이라고? 일 대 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렇게 간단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질문? 끝날 때 된 거 아는 거지?